그 중에서 이 대한광복회를 만들었던 박상진이라는 인물을 제가 한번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들어보셨나요? 박상진이라는 인물?
아니요.
굉장히 생소하시죠?
네.
그죠? 어, 이 박상진이라는 인물은요, 굉장히 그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난, 그러니까 그 시대 엘리트 코스를 밟았던 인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박상진은요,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요, 천구백십 년에 경술국치 그 해잖아요. 천구백십 년에 판사로 임용이 됩니다. 아, 판사로 임용됐어요. 이 사람은 그냥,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쭉 잘 나갈 수 있는, 예, 그런, 그런 인물입니다. 일제가 이제 조선을 통치하기 위해서는 조선인 출신의 엘리트들이 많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. 어, 그럴 때 이런 박상진 같은 인물은요, 너무 활용 가치가 높은 그런 인물이 되는 것이죠. 그냥 가만히 일제에 적당히 협력을 하면 그냥 쭉 먹고 사는 게 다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인물이 바로 이 박상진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런 판사로 임명되었던 이 박상진이요, 딱 경술국치가 되니까요, 자신의 판사직을 내던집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, 내가 어찌 식민지 관리가 되어서 앞으로 독립운동하는 그 독립군들을 내가 판결할 수 있겠는가? 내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애썼던 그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판결할 수 있겠는가? 나는 그것은 할 수 없다. 라고 판사직을 내려놓게 됩니다. 내려놓고요, 독립운동에 투신하게 되는 것이죠. 근데 여러분들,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자리를 내려놓고 독립운동에 투신한다 하실 수 있으세요?
어렵죠.
못할 것 같아요.
<laughs> 어려워요.
하실 수 있으세요. 네, 다만 쉽지 않을 겁니다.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항상 역사를 저는 여러분들과 이렇게 공부를 할 때 어, 항상 저 스스로한테 물어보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역사를 공부할 땐 사람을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우리는 이게 역사라고 하면 사실들을 암기해가지고 시험 문제 푸는 과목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죠. 역사는 사실을 암기하는 과목이 아니라 사람을 만나는 그런 학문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잠깐 멈추는 게 필요해요. 우리는 너무 진도 빼는데 너무 바빠. 네, 잠깐만 만나가지고 그 사람과 좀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안 해! 빨리 박상진 대한광복회 외웠으면 뭐 다음 천구백이십 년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.
빨리 빨리.
잠깐만 멈춰가지고 물어보자고요. 왜? 내가 내리기 쉽지 않은 결정을 저 사람이 했는데 저 사람은 과연 어떤 이유로 왜 그랬을까? 뭐 물어보면 비로소 그 사람의 꿈을 들으실 수 있어요. 저는 역사에서 사람을 만나면서 그 사람의 꿈을 듣는 것, 전 역사를 배우는 이유라고 생각이 듭니다.